안녕하세요, 뽁뽁맘입니다. 오늘 할 요리는 바로 소갈비찜입니다. 소갈비찜은 우리가 잔치가 있을 때나 큰 행사가 있을 때 많이 먹는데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이죠. 사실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작업하는 손이 좀 많이 가는 요리라 가지고 좀 고난이도 요리인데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고기를 꺼내야 될 텐데요. 네, 저는 이 한우를 가지고 오늘 소갈비찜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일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어, 저희는 이 인 가족이니까 이 일 킬로그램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어, 지금이 아침인데요. 지금 한 여덟 시쯤 된 것 같은데 사실 이걸 저녁 메뉴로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일단 먼저 해동을 하고 핏물을 빼야겠죠. 그 작업부터 한번 해볼게요. 핏물을 빼는 이유는 핏물을 빼야 잡내가 없어지고 불순물들을 많이 없앨 수 있다고 합니다. 고기를 큰 냄비에 넣고요. 차가운 물로 고기가 잠길 정도로 물을 받을게요. 이제 네 시간 정도 둘 건데 냉동육은 녹일 때 우리가 설탕을 조금 넣어주면 좋다고 했잖아요. 소갈비찜은 특히나 좀 질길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설탕을 조금 넣어서 어, 해동과 핏물을 빼는 작업을 동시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탕을 제 생각에는 한, 한 스푼? 한 스푼? 한 스푼 반 정도 넣은 것 같아요. 정도 넣고 이렇게 두고요. 저는 네 시간 정도를 핏물을 뺄 텐데요. 중간중간에 보시고 뭐 한 시간마다 물을 갈아주시는 분도 계시대요. 저도 상황을 보고 물을 좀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시간이 지나서 물을 한번 버려주려고요. 고기도 아까 땅땅하게 얼었었는데 어느 정도 녹은 것 같아요.
아침에 했던 고기에서 핏물을 다 뺐죠. 이제 양념을 할 차례인데요. 고기가 이렇게 크다 보니까 양념이 잘 안 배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를 좀 잘라줘야겠죠. 저는 칼집을 살짝 살짝씩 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칼집을 이렇게 냈는데요. 뭐 내는 방식이 이렇게 내든 저렇게 내든 저는 일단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이렇게 냈습니다. 네, 갈비가 손이 참 많이 가는 이유가 이거를 그냥 끓이고 그냥 한 번에 재료를 넣고 하면 되는데 갈비찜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갈비를 일단 초벌찜을 할 거예요. 아까 제가 이렇게 칼집을 내놓은 갈비를 일단 옮겨 담을게요. 갈비를 살짝 끓는 물에 데치는 식으로 할 텐데요. 고기를 뜨거운 물에 데치면 육수가 생기겠죠. 근데 저는 그 육수를 나중에 남겨뒀다가 갈비 찜할 때 조금 깊은 맛을 내기 위해서 쓸 거예요. 그래서 일단 먹는 물을 가지고 물을 끓이되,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청주를 저는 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줄게요. 넣어줬고요. 그리고 파를 넣겠습니다. 양파는 반만 잘라서 넣겠습니다. 이제 물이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여기 고기를 퐁당퐁당 담궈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짝만 데친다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거품이 조금 올라올 때까지 조금만 두겠습니다. 네, 이 정도 이제 됐으면 건져도 될 것 같거든요. 전 육수를 다시 쓸 거라 가지고 이렇게 고기를 하나씩 건질 건데요. 오, 고기가 벌써 먹음직스럽네요. 후. 자, 이제 양념을 만들어 볼 겁니다. 저는 양념에 이 배와 어, 아까 잘라놨고 반 썼던 양파 있죠? 이걸 쓸 겁니다. 양파도 넣겠습니다.
What the fuck say? What the fuck say?
열어볼게요. 좀 갈린 것 같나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놓고 아까 그 고기를 진짜 나중에 찌는 곳 거기 담아볼게요. 이거 삶다 보니까 고기가 좀 커 보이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고기를 좀 자를게요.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만들어놨던 이 배, 양파 즙 넣어볼게요. 이걸 일단 오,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네, 이제 진짜 갈비찜의 맛을 내는 간장을 넣을 텐데요. 간장은 제가 아까 고기를 일 킬로그램 했잖아요. 거기 기준으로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을게요. 어, 이게 찜이다 보니까 국간장을 넣으시거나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게 아니라 진간장을 이용해야 됩니다. 진간장. 우리 그냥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간장입니다. 이거를 굿! 백오십 이렇게 넣고요. 설탕을 세 스푼을 넣어야겠네요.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두 스푼 반에서 세 스푼 정도 넣었어요. 그 다음에 아까 넣었던 맛술 칠십오 밀리리터를 넣을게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넣겠습니다. 두 술. 한 술, 두 술. 한 술 반에서 두 술이니까 비닐장갑 사용해서 섞겠습니다. 간장 냄새랑 설탕 냄새랑 단짠 냄새가 섞이면서 갈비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는 네 시간을 더 재워, 재워 놓을 거예요. 네, 요리를 아침에 시작했는데 이제 밤이 됐네요. 제가 이거 절여놓은 지 한 네 시간 정도가 지나가지고 지금 약간 색깔도 변한 것 같죠? 이제 본격적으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갈비찜에는 뭐 여러 가지 요-, 재료가 들어가는데요. 저는 오늘 이 당근과 무를 준비했습니다. 당근은 반 개 정도를 썼고요. 무 중에 한 이 정도를 써가지고요. 제가 넣었습니다. 여기서 좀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무를 지금 제가 썰어놨거든요. 이렇게 넣으면 끓는 도중에 이 여기 끝 모서리들이 으개져가지고 탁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모양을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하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거 모양 내는 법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끝에 이렇게 모서리 진 부분, 그냥 이 부분을 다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좀 버리는 부분이 많아서 아깝긴 한데 이렇게 돌아가면서 모서리 부분을 다 둥글게 둥글게. 조금 커도 상관없어요. 자기가 먹기 편한 크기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당근은 무보다는 좀 편한데요. 그냥 이렇게 동그라미를 똑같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깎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잘랐는데 너무 크다고 생각되잖아요. 그럼 이걸 반으로 쪼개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당근과 무는 다 준비가 됐고요. 네, 다음은 버섯을 준비했어요. 버섯은 표고버섯을 준비했고요. 이 중에 한 다섯 개만 써서 해볼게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자르고요.
물로 이렇게 살짝 씻어준 이 표고버섯은 뭐 이렇게 문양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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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지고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저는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썰게요. 다음은 파를 좀 썰어 놓을 거예요. 저는 얇게 캡을 썰어가지고 넣도록 해볼게요. 한 줄기 정도만 쓰면 될 것 같아요. 고추를 좀 준비할게요. 고추를 저는 다섯 개만 넣겠습니다. 전 매운맛을 좋아해서 이렇게 고추를 넣는데요. 고-, 매운맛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고추를 네, 준비해놨던 이제 고기를 들고 와서 재료를 넣어볼게요. 그래서 이제 올리고 먼저 파, 그 다음은 무와 당근, 그 다음은 아까 썰어놨던 버섯까지 올리겠습니다. 재료까지 다 넣었으면 이제 물을 조금 넣을 텐데요. 아까 고기 데칠 때 남겨놨던 육수 있죠? 육수를 넣을 겁니다. 육수는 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을 텐데요. 아까 우리 진간장 백오십 밀리리터 넣었죠? 그거랑 똑같이 일 대 일로 맞춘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십이면 일단 넣겠습니다. 이제 불에 얹을 건데요. 중불로 십 분 정도를 익힐 겁니다. 예, 야채들이 물기가 없으니까 물기를 조금 뒤적거려서 물기를 좀 뭐, 만들어 줄게요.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요. 지금 막 연기도 나고 냄새도 맛있게 퍼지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이제 고추를 넣고요. 다시 뚜껑을 닫고 불을 좀 더 줄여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약불로 줄인 다음에 십 분 정도를 조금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는 고기부터.
먹어볼까요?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맛있게.
음,
음, 간이 딱이네.
음,
내가 했지만 간이 너무 딱이다.
당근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나?
음, 이 고기 진짜 맛있다. 오늘,
이거 이렇게 잡아가지고 뜯어 먹으면 돼요.
음,
하나 먹어가지고.
잘 먹었다.
잘 먹었다.